중요한 역할을 하세요. 아, 네. 조금 더 좋습니다. 자, 네. 같은 SBS 대기획 대풍수 화이팅! 화이팅!
저는 뭐 초반에 감독님이 <clears throat> 연기를 많이 이렇게 지도를 많이 해주셨고 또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독님 말씀대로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 또 여기 계시는 선배님들께서 너무 정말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힘이 많이 됐습니다. 예.
영지는 이번에 이진 씨는 사실은 감독님이 이제 승연 언니 전의 역할을 수행해 준 데서 이 드라마가 시작이 돼요. 시작이 되는데 그 영지 역할을 너무나 열심히 훌륭하게 소화를 해줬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전환되면서 조금 성숙한 영지가 나왔을 때 어색함이 없이 또 왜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해준 연기를 굉장히 잘했고, 감독님이 또 이진 씨를 그동안 연기를 조금은 했지만 진정한 연기자로서 클 수 있다는 걸 재발견하신 것 같고요.
아이고,
그렇게 잘 따라오주는 역할을 드라마의 처음 초반을 잘 열어주는 역할을 잘한 것 같아요.
올해
아유, 아역상,
네.
최연장
네.
아역상 노려보고 있습니다.
아역상을 노리고 있는 우리의
본인은 지금 쑥스러워. 아니, 본인은 쑥스러워 하는데, 감독님 말씀으로는
아, 너무 민망하다. 예.
정말 잘해줬다.
감독님이 요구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따라와 줄 수 있는 연기자고 재발견이라고 하셨어요. 그런 부분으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끌고 나가야 되는 선배의 입장으로서 이진 씨한테 그거는 굉장히 감사하고 싶고, 그분 칭찬해주고 싶고, 예.
언니가 보약은 꼭 해줘.
<laughs> 그리고 이승연 씨는 그런 답례로 이제 보약을 꼭 해주실 거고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
또 이진 씨를 이구동성으로 칭찬하는 이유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핑클의 이진, 또 아이돌 출신 이진, 그래서 가수 이진이 연기를 한다라는 개념으로 지금까지 이진이라는 사람을 봤다면 아마 우리 대풍수를 통해서 배우 이진으로 거듭나지 않을까. 연기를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그 신에 임하는 자세를 이렇게 보면 정말 웬만큼 숙련된 배우들의 안일한 자세에 그 경종을 울릴 만큼 정말 훌륭한 배우로서의 자세가 있어서 저는 같은 동료로서 정말 좋았습니다. 뭔가 칼싸움을 하려고 하면 내 칼과 저 칼이 어느 정도 기록치가 같아야 좀 싸울 맛이 나는데 사실 요즘 그런 함량 미달인 그 후배들도 많은 게 사실입니다. 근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 이진 씨는 충분한 어떤 선배님들과도 겨룰 만한 장검을 가진 훌륭한 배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네.
이렇게 또 칭찬까지 부탁하니.
아, 정말.